오늘도 농장으로 출발해요. 싱그런 다육이들 만나러 가요. 짱짱한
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캠핑장에서 방울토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은 분갈이를 안 하고요. 방울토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 와서 하엽을 정리하느라고 또 분갈이 할 시간이 안 됩니다. 하엽 정리는 뭐 까마득하게 못했지만 그래도 또 보이는 아이들은 열심히 하엽을 <laughs> 정리를 했습니다. 하엽 정리하다가 또 방울토를 소개를 해드리고 하엽을 조금 더 정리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하엽이 하엽 수준이 아니고 낙엽 수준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낙엽 수준으로 해서 그냥 훑고 갑니다. 아, 워낙에 많아요. 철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콤프레셔로 좀 약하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밑에 떨어진 거는 또 빗자루로 쓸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분갈이를 하지 않고 방울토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창을 요즘 잘 안 보여드려서 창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제 이렇게 찍다 보면 이 국민이들 소개를 하고 창은 많이 소개를 못 해드리고 또 분갈이 하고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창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꽃은 제가 앞전주에 이게 키코 남봉호 꽃은 못 볼까 했는데 꽃이 폈어요. 지금은 저녁 때라 6시가 넘어서 여기 살짝 오므렸어요. 아까 처음에 올 때는 더 화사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이제 햇빛이 강한 데서 내려놨더니 여기 가운데 쪽에 요거 색감이 더 편한 색감으로 바뀌었어요. 너무 떼약볕보다는. 그리고 요즘은 또 차광을 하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편안한 색감으로 이렇게 바뀌네요. 그래서 너무 강한 햇빛보다는 조금 덜 강한 햇빛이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놨는데 색감이 조금 바뀌어서 기분 좋으네요. 그래서 예쁜 색감으로 나와 있습니다. 감시는 저번 주에 한 번에 쫙 폈더니 또 한 번에 쫙 갔어요. 그래서 창들이 너무 자구들을 또 많이 달아주네요. 그래서 창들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요거 이제 방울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라고 합니다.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오후 8시 정도에 실방을 하는데요. 월요일 날은 휴방을 하고요. 화요일에서 일요일 날까지 실방을 합니다. 실방 중에 방울토를 구입을 하시면 10% 할인을 해드리고요. 다육이하고 화분도 다 같이 공구를 하니까는 공구하실 때도 다육이나 화분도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또 구입도 해 보시고 또 실방도 구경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울토는 먼저 거의 다 아시죠? 다육이가 방울방울 채널에서 출시한 방울토입니다. 여기에 들어가져 있는 열 몇 가지 영양 성분이 뿌리를 일단 잘 내리게 함으로써 수관을 튼튼하게 하니까는 무름이나 물참을 조금은 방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제가 또 결과를 어느 정도 무난하게 잘 지낸 그 베란다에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물 흐름도 물 빠짐도 아주 좋아요. 여기에 상토를 다 곱게 걸어서 채로 다 걸어서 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상토가 고우니까 이런 입자에 다 달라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들 써보시면 뭐 마음에 드시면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또 구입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들어가져 있는 열 몇 가지 성분이 뭐 일단은 우리 다육이가 방울방울님 얘기 들으면 창 같은 경우도 잎성과 잎섬이 아주 톰톰하게 잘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쁘다고 합니다. 이것도 로즈 로사, 아우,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분갈이 해놓고 요거 이제 활착을 하면서 아주 예쁘게 성장을 잘 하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방울토는 이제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배양토니까는 들어가셔서 실방 중에 10%를 할인을 받아서 구입을 하시면 훨씬 낫겠지요. 저는 이제 하엽을 정리를 하다가 요거가 이제 자구가 이렇게 많이 생기네요. 리스인데 리스가 자구도 많이 생기면서 요렇게 이제 묵어지면은 아주 통통하고 또 주황색감에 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쁘거든요. 뭐 성장을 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자구를 이렇게 품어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굳혀진 아이에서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자구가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하엽 정리하다가 이렇게 내려놓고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립니다. 굳혀지면 요런 모습이고 조금 성장을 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자구도 나와주고 있고요. 요게 이제 나피인의 철화하고 요게 몽당연필 철화 선물을 받았는데 분갈이는 아직 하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뭐 이제 여름에는 분갈이를 조금들 덜 하시죠. 아무래도 뭐 안전하게 가시려면 좀 안 하셔도 되고, 다육맘들은 또 다육이 구입을 하면 분갈이가 재밌잖아요. 그래서 분갈이를 많이 하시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제 여름에도 꾸준한 분갈이를 했습니다. 방울토 촬영을 하면서 꾸준하게 분갈이를 했고, 그래도 무난하게 지나는 경우 있고 그렇지 않으면 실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손대지 말아야 할 거를 손대 가지고 그 아이가 뿌리를 제대로 못 잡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게 많지는 않았지만 제가 기억으로는 한 2개 정도는 있었거든요. 그래서 굳이 손 대지 않아야 할 것, 그리고 또 잠자는 애들을 굳이 또 안 해주셔도 <laughs> 될 것 같은 아이들은 안 해서 선별을 해서 분갈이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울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뒤쪽으로 또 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이게 3주차가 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2주차에 앞전에 또 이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면서 다육이 분갈이를 하면서 이 아이들 4주차보다도 더 말랑말랑하게 물고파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지금 3주차거든요. 3주차인데 물을 살짝 이제 말랑말랑합니다. 3주차. 근데 사장님한테 여기 다육이를 부탁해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물을 주지 말라고 하네요. 그래서 물은 이제 하지가 돌아오면은 고도가 높아 가지고 위에서 햇빛이 직사로 내려오기 때문에 하지를 지나서 물을 주라고 하네요. 이게 한여름보다도 더 뜨겁다고 합니다. 저 위에서 직사로 <laughs> 내려오기 때문에 아주 뜨겁다고 다음 주에 물을 주라고 해서 오늘은 3주차인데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그냥 갑니다. 요것도 이게 이제 미라클도 자구 나오죠. 여기 크림슨 로터스도 자구 나오죠. 이거는 니폰 마리아도 자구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자구 그냥 풍년 나겠어요. 저 자구 다 관리를 못하는데 자구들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작은 아이들도 원다육에서도 품은 아이 글로리아스도 있고요. 아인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선물, 레드 와인 선물 준 것이고, 이건 저기 나폴레옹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커팅해서 놓은 아이들이에요. 장미나 돌기나 이런 아이들은 커팅해서 놓은 아이고, 요것도 솜니엄은 잎장만 있는데 여기다 놔봤더니 뭐 나오지는 않았네요. 솜니엄이었는데 이거는 비오, 바오, 바온지 비온지 이게 원다육에서 왔어요. 잘 안 보여요. 바온가 비온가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창들 작은 아이들도 뭐 여기에서 이렇게 자구도 또 나와주기도 합니다. 뭐 아이들 요게 이제 커팅을 해서 놓은 깁인데요. 깁인데 이게 통통한 면이나 이런 아이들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요거는 젤리가 다시 엮이나 봐요. 연니 젤리인데요. 이렇게 이제 이것도 몸값이 아주 거했던 아이들이죠. 십몇만 원씩 했던 아이들인데 대성다육 사장님이 선물 주셨는데 다시 엮이는 것 같아요. 쑥 성장을 하더니 젤리로 다시 엮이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슈퍼 블랙킹도 우리가 이제 수입으로 구입을 했던 아이들, 이렇게 슈퍼 블랙킹처럼 이렇게 큰 아이들은 그때 당시에도 몸값이 있었어요. 근데 아주 멋있는 포스를 합니다. 슈퍼 블랙킹 멋진 포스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예쁜 뭐 작은 아이들, 요즘 이런 아이들 많이 구입들 하시죠. 저도 이렇게 작은 아이도 어디죠? 나비다육에서 구입을 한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했지만 이 아이들도 나비다육에서 구입을 했는데 와우, 대박이네요. 대박이에요. 자구 보세요. 은하별이라는 아이예요. 자구가 아이고 나비다육에서 온 아이인데 은하별이라는 <laughs> 아이인데 자구가 아이고, 모주가 찌그러들고 있습니다. 자구가 많이 나오고요. 이것도 나비다육에서 온 건데 로즈 프린센스라는 아이가 아이고 자구를 많이 달아줍니다. 로즈 프린센스도 자구를 달아주고요. 뭐 조그만 아이들은 이제 식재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자구를 달아주지는 않네요. 요거는 뭘까요? 이거는 피델리오도 자구를 달아줬네요. 이것도 뭐 이제 커팅을 해서 조그맣게 다시 제가 키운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냐, 황보채라고 이제 자리 잡았어요. 식재해서 물 2번 정도 준 것 같아요. 요거는 카타리나고, 이거 곰돌이도 있고요. 요거는 카르멘도 있고요. 요거는 보름달, 아이고 작아요. 이런 아이들은 오면은 한 번씩 물을 더 주고 가요. 화분도 작지만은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은 일단 키워야 되니까 물을 조금씩 더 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고, 이거는 노빈훗도 있고요. 마돈나도 있고요. 이렇게 나비다육에서 저번에 좀 구입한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뿌띠꼬송, 이것도 진짜 몸값 있었던 <laughs> 아이인데 자구 나왔어요. 이 아이도 커팅을 해서 제가 다시 받은 건데, 이런 아이들은 예전에 몸값이 있던 아이들은 대성다육 사장님이 이렇게 자구를 또 주셨어요. 그래서 자구를 다 키운 아이들이거든요. 뭐 피치엔젤도 그렇고, 피치엔젤도 자구로 성장을 시킨 아이입니다. 이거는 산타마리아 금도 여기에 또 대성다육 사장님이 주셨던 아이네요. 그래서 몸값 있고 귀한 아이들 사장님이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게 호주 트로이도 있고, 체리 로즈는 뭐 가격도 착하고 참 순둥순둥한 아이죠. 그래서 킹스웨이도 있어요. 킹스웨이도 있고, 이거는 깁이고, 그다음에 요거는 아누스도 있고요. 엘마르스도 있어요. 엘마르스. 아누스, 엘마르스 요거 몇 개는 또 주얼리 다육에서 구입을 한 아이들이거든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 몇 개는 몇 가지가 있어요. 자이언트 드래곤도 드래곤 만든 시리즈에서 나온 자이언트 드래곤인데, 자이언트 드래곤 나온 다음에 레드 드래곤도 나와져 있었는데, 레드 드래곤은 제가 요 소장을 못했네요. 이거는 선물을 주신 거예요. 여기 만든 농장에서 선물을 주셨는데 요것도 자구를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베란다에서부터 키우면서 2번 정도는 <laughs> 커팅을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커팅해서 잘 여기까지 왔는데 자구는 이 아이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다른 드래곤에 비해서 자이언트 드래곤이기 때문에 확실히 큰 느낌은 크죠. 다른 드래곤에 비해서 큽니다. 레드 드래곤도 참 예쁘게 나와 있던데 그것도 한번 또 소장을 해야 되겠죠.
요 아이도 자구를 밑에서 뭐 이렇게 많이 달아줘요. 자밀라란데 뭐 약간은 성장을 하면서 요 모습인데 아주 통통하게 잘 엮여져 있었는데 살짝 성장을 합니다. 이것도 있고 자구가 이렇게 나오네요. 이것도 자구를 또 띄어서 놓았는데 요거요. 예전에는 몸값이 거했었잖아요. 이게 뭐였죠? <laughs> 아이고, 이게 기억이 안 나는데, 요게 아이고, 이거 우리가 예전에 50만 원씩 팔았던 아이인데, 아, 마르스 이거 팔았는데 자구는 저거 하나 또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여기 자구가 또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토파즈도 무거지니까 이런 아이들도 오래된 아이인데 토파즈도 무거지니까 아주 통통하고 예쁩니다. 화사도 보세요. 화사도 아유, 자구 이렇게 많이 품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알았기 때문에 요 아이를 이름표를 적어 놓지 않은 것 같은데, 와, 이게 뭐였을까요? 아메스트로였을까요? 아유, 야, 통실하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것도 딸기네. 이것도 저기예요. 크림슨 로터스도 딸기네 걸 거예요, 아마. 그런데 요게 이제 자구가 여기도 또 나오고 있네요. 자구가 이렇게 컸고요. 성장을 하면서 아주 통통하더니 조금씩은 이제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비하고 제가 봤을 때 기비하고 청사초롱이거든요. 이거는 청사초롱인데 자구 나올라나요? 요게 자구일까요? 입장이 하나 나오는데 아주 통통한 면이 이게 청사초롱하고 기비하고 조금 비슷하게 이렇게 통통한 면을 또 나타내 주더라고요. 팬텀은 몸값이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팬텀을 몸값이 거한 아이는 구입을 못하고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 6만원에 여기 판매를 하길래 이제 요거 이제 작은 아이, 요게 이제 너무 작은 아이는 아니고 요거 이제 두 개 정도 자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가을 되면 더 조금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아직 분갈이는 하지는 않았어요. 가을 내 분갈이를 해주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이제 요런 아이도 너무너무 몸값이 거하고 또 그런 아이니까 한번 키워보겠다고 <laughs> 이제 조금 가격이 작은 아이로 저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방울토를 소개를 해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분갈이 영상으로 방울토 만나보도록 할게요. 필요하신 분은 전화로 주문을 하시면, 문자로 주문하시거나 실방 중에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방울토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
유치님 덕분에 웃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육이란 꽃처럼 마음도 활짝 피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